네, 안녕하세요. 김종혁입니다. 예, 녹화 버튼을 안 눌러가지고, 예, 한 십 분 정도 이야기하다가, 예, 다시 시작합니다. 예, 요거 빨간색 여기 떠야 되는데, 자, 날짜 십이월 일일, 예, 수정해놨고요. 예, 자, 차트 예상도, 예, 음, 코스피 한 번 더 오일선, 이십선, 육십선, 예, 보자. 음. 자, 요거 개인적인 생각 공유하는 영상이고, 예, 내가 초보자야, 음, 나 자, 차트 잘 못 봐, 이러시는 분들 제 얘기, 예, 영상 속에, 예, 아주 그냥 아낌없이, 예, 그냥 싹 다 드립니다. 음, 그러니까 리딩 방송은 아니니까 참고용으로 생각하시고, 저는, 예, 코스피가 떨어져야만 하는, 예, 고버스만 하고 있습니다. 음. 자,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홉 시 오십팔 분 십이월 일일입니다. 예, 자, 화면에 보시면 오일선, 이십선, 육십선, 예, 이번 주 한 번 더 강조드립니다. 음, 자, 두 개만 외우자. 첫 번째, 음, 숨은 그림 찾기 이백사십이 기준이에요. 예, 이백사십 선이 기준입니다. 올라가려면 N자로 올라간다. N자가 이거죠. N, N. 내려가려면 오 번 모양으로 내려간다. 두 개 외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오 번 모양으로 내려간다. 한번 턴할지, 이게 계속 내려갈지, 예, 요게 지금 물음표죠, 요게. 음. 자, 요거 이 번에 들어와 있습니다. 이 번. 자, 다른 거 <laughs> 외우지 마시고, 예, 다른 거는 알려드려도, 예, 내가 <laughs> 대응을 못합니다. 예, 아시겠죠? 음, 저도 이거, 이거 찾아내는데, 예, 설명을 들어도 들어도, 음, 이해 못하는 시기가 있었습니다. 음, 근데 지금은 이렇게 제가 스스로 딱 보면, 음, 이게 화면에 여기 숨, 숨은 그림 찾기가 굉장히 많이 보여요. 여기 음, 굉장히 보입니다. 지금 요, 요, 저 일봉에서 오일선 숫자 오 번이 여기, 여기, 여기 있죠. 여기, 여기. 음, 직전 저점 깨지고, 음, 그러면 <laughs> 이번에 뭐가 나타날 것인가? 여기 오, 오 번이 N자가 나, 나올 것인가? 아니면 계속 내려갈 것인가? 예, 요게 지금 관건입니다. 음, 요거, 요거. 자, 요거 이제 설명이 됐으니까 화면 닫고 원판으로 가겠습니다. 원판. 원본 여기 보시면 여기, 여기 보이시죠? 음, 여기 보시면 자, 요게 차트를 좀 뒤집으면 잘 보여요. 거꾸로, 거꾸로 차트. 예, 거꾸로 차트. 자, 여기 오일선이 N자, 아까 전에는 상승하려면 N자다 떨어지려면 오 번 모양으로 이렇게 떨어져야 되겠죠. 자, 여기 보이시죠? 이게 이천 년도 차트예요. 이게 떨어지려면 오 번 모양으로 떨어져야 돼요. 뭐에 대해서? 이십 선에 대해서. 음, 그러면 다음 주에, 다음 주에, 음, 자, 이제 차트 다시 원래대로 갖다 놓겠습니다. 다음 주에 코스피가, 음, 코스피가 여기 보이시죠? 어, 이십에 대해서 오일선이 N자를 주는지, 그럼 캔들이 무조건 오일선 위에 있어야 되겠네요. 예. 캔들이 무조건 오일선 위에 있어야 되겠네요. 오엔을 주는지, 오엔 주는 그림이 이 그림이에요. 이 그림 이해되셨죠? 음. 오일선이 지금 보시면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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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되는 그림이 요렇게 올라타야 돼요. 이렇게 오일선 위로 이렇게 올라타야 돼요. 오일선 위로 캔들이 오일선 위에 무조건 있어야 돼요. 다음 주에 오일선 위에 캔들이 무조건 있어야 이 내려오는 이 빨강이 이십이 이렇게 방향을 튼다 이 말입니다. 요렇게 방향을 튼다 이 말입니다. 음. 자, 곱버스 차트 갑니다. 자, 곱버스 차트. 오랜만에 곱버스 열어놨네요. 자, 보십시오. <clears throat> 지난 영상 때 제가 좀 헷갈렸는데, 음, 자, 요거 빨간색 이십 선을 볼게요. 일봉에서, 예, 일봉에서 빨간색 이십 선 볼게요. 자, 하나, 예, 예, 예. 자, 이십 선, 일, 이, 삼, 사, 오를 주고 이렇게 빠졌어요. 어, 자, 볼게요. 빨간색 통 아래 이십 선만 봅니다. 일, 이, 삼, 사. 이 번이 오예요. 오. 예. 일, 이, 삼, 사, 오. 쌍봉을 주고 이렇게 떨어지겠죠? 그러면 얘가 이렇게 떨어지려면, 이렇게 떨어지려면 오일선이 아까 전에 코스피 차트에서 배웠죠? 오 분 모양으로 떨어져야 된다. 그러면 오 캔들이 오일선 밑으로 있어야 되겠네. 여기 여기 캔들이 오일선 밑으로 있어야 되겠네. 예, 여기까지만 할게요. 설명 너무 많이 하면 어려우니까. 예, 자, 오일선이 여기, 여기, 여기 빨간색이 이십이고 여기 이, 이십이고 오일선이 오 분 모양으로 이렇게 떨어져야 되겠네요. 캔들이 오일선 밑에, 밑에 있어야 되겠네. 자, 깨끗하게 지울게요. 음. 요거, 요거 캔들, 요거, 요거, 요거 요렇게 되려면 오일선 안에 이렇게 캔들이 있어야 되겠네요. 예, 여기 보이죠? 여기. 예, 떨어지려면. 음, 근데 올라가려면, 올라가려면 아까 코스피 그림 보이셨죠? 음, 요거, 요거, 요거 요렇게. 예. 이천 년도 그림이 고포스가 없어요. 그러니까 제가 지난 시간에 좀 헷갈렸나 봐요. 예, 이천 년도 그림이 없죠? 인버스에 있나? 예, 안 보겠습니다. 보면 또 헷갈리니까. 자, 요렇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음. 자, 자, 지금 자, 먼저 댓글부터 볼게요. 음. 항상 힘이 되는 영상 감사드립니다. 네, 아, 제 건강을 또 걱정해 주시는 분이, 예, 늘 또 이렇게 생겼네요. 고맙습니다. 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네, 윤정님도 네, 건강 꼭 챙기시고, 네, 김소연님, 네, 고맙습니다. 진짜, 음, 아유, 감사합니다. 아우, 고맙습니다. 네, 솔라님, 네, 네, 감사드립니다. 예, 댓글 뭐 그냥 뭐 이렇게 달아주시면 저는 뭐 늘, 예, 누군가는 저에게도 관심을 이렇게 주시니까, 예, 감사드립니다. 제가 지금 걱정되는 게, 제가 이제 뭐 전문가는 아니지만, 어, 기준금리 아시죠? 기준금리. 음. 기준금리를 내렸어요. 예. 그러면 이제부터 환율 차트를 잘 봐야 돼요. 환율 차트가 천사백 원이 만약에 된다면, 어, 걱정입니다. 예. 그러니까 이번에 이거는 제 넋두리 한번 해볼게요. 어, 나라에서 아파트 가격이 떨어지면 그 지금 난리가 나죠. 예. 그러니까 쓸 돈이 없죠. 그러니까 기-, 금리를 내려가지고 어, 어쨌거나 이 어려운 지금 자영업자들이 지금 장난이 아니니까 이 어려운 상태를, 음, 어떻게 풀어나갈까, 예, 이렇게 해서 금리를 내렸어요. 어느 쪽이 더 나을까 싶어서 금리를 내린 것 같아요. 근데 문제는 환율이에요. 얘가 이제 어떻게 주식시장이 이제 어떻게 될 것인가, 이게 지금 저는 걱정입니다. 예. 음, 제가 뭐 그 정도까지 전문가는 아니지만 환율을 여기 보시면 여기, 여기, 예. 지금 어느새 천사백 원 근처까지 와버려서 천삼백구십사 원인데 육 원 차이 나네요. 야, 이게 이 직전 고점을 만약에 뚫어버린다면 어떻게 될까? 음, 예, 그게 걱정입니다. 예, 그래서, 어, 우린 뭐 저는 곱버스만 하니까, 어, 저에게는 문제가 없겠지만, 음, 그렇죠? 야, 이거 직전 고점, 음, 이 월봉으로 보니까 연봉으로 한번 볼까? 예, 예, 여기가 직전 고점. 음. 자, 상황이, 상황이, 예, 상황인지라, 음. 자, 요거, 요거, 요거 직전 고점이었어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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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여기가 직전 고점이었어요. 음. 그러면 만약에 여기가 얼마에서 천오백칠십칠 원이네요. 예. 여기가 천오백칠십칠 원. 요거, 요거. 오, 예, 요, 요, 뭐 제가 어떤 말을 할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예, 이거 뭐 또 잘못 이야기하면 또 안 되니까. 예, 그래서, 음, 일단은 기대를 <laughs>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단은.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요거, 요거만 이야기하고 영상 마치게, 영상 조-, 종료할게요. 예, 요, 요거, 여기, 자, 자, 보시면 지금 위치가, 지금 위치가, 예, 저는 여기쯤이라고 일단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판단이, 확정이 아니고 판단이에요. 판단. 음. 그러면 이 육십이 떨어지려면 들었다가 여기처럼 들었다가, 예, 트럼프가 취임하고, 음, 트럼프가 취임하고, 예, 여기, 여기로 지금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여기, 여기, 예, 곱버스 들어갈 타임. 음, 자, 요렇게 지금 보면서 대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거 뭐, 이, 뭐 이때 가봐야 아는 거니까, 그죠? 뭐 계속 뭐 여기서 이렇게 틀어서, 음? 여기서 해서 이렇게 틀어서 이, 이백사십 선 위로 올라탈지 이건 모르는 일이니까, 예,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번에 어떻게 될지, 음, 진짜 궁금합니다. 자, 오늘은 영상 여기까지 하면서 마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늘 행복하시고 건강하십시오. 네. 자, 다음 주 월요일. 자, 다음 주 월요일입니다. 저는 이번에 안 했어요. 왜냐하면 예측을 못하기 때문에 그냥 단타만 하는 거예요. 단타만. 자, 여기, 여기. 얘가 다음 주에 N자가 나와야, 이렇게 N자가 나오는지 확인해야 되겠죠. 오일선 이렇게 올라타야 되겠지. 이렇게 N자가 나오려면. 예, 요렇게 지금 마지막까지 설명드렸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어우, 배에서 또 꼬르륵 소리 난다. 배고픈가 봐요. 요거 다음 주에 만약에 이 오일선이 계속 이렇게 떨어지면 이 이십 도 이렇게 같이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늘어질 것이고, 그럼 캔들이 다음 주에 올라탔다가 다시 이렇게 밑으로 내, 내려와야 되겠죠. 그게 아까 이천 년도 차트, 예, 그 그림이 있어요. 음. 예, 말한 김에 그것도 열어드리고, 이천 년도 차트가 여기죠. 여기 여기가 요거죠. 요거 요거 음, 마지막 점검. 예, 이거 진짜 제가 이거 찾아내는데 얼마나 고생했겠습니까? 예, 아우 진짜 겁나게 고생해버렸어요. 예. 자, 요거, 요거, 요거죠. 요거 여기가 직전 저점이에요. 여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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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전 저점이에요. 음. 그러면 이 오일선이 여기 보시면 오일선이 이 빨, 빨강, 빨강이, 이 빨강이 이십 선을 꺼놓고 이 오일선이 여기, 여기 돌파하지 않고 그러니까 이렇게 다시 꺾여야 돼. 이렇게 이렇게 얘가 이렇게 다시 꺾여야 돼. 어, 그럼 다음 주에 위로 한번 붕 떴다가 깔아앉을 수도 있다. 어, 요것도 염두에 두고, 만약에 깔아앉지 않고 이십을 돌리려면, 이 이십을 돌리려면, 돌리려면 N자 이렇게. 아, 여기서 N자를 주겠죠. N자. 아, 그러니까 요거는 보면서 해야 되니까 내 전재산의 오십 퍼센트만 들어가야 되겠죠. 예. 혹시 모르니까 또, 또 다음 주에 또, 음, 봐봐요. 다음 주에 여기, 뭐, 자, 이날 한 십 퍼센트 들어갔어. 어, 이날 한 십 퍼센트 들어갔어. 근데 다음 주에, 다음 주에 오일선 위에 이렇게 계속 타 있으면 첫째 날 십 퍼센트 들어가고 둘째 날 십 퍼센트 들어갔으면 사, 셋째 날 그냥 무조건 잔고해야 돼. 예. 내가 이십 퍼센트만 들어간 거예요. 어. 레버리지 저 이십 퍼센트를 섞어야 돼. 왜냐면 얘가 이렇게 떠버리기 때문에. 그러면 이 꺾이는 날, 꺾이는 날까지 기다려야 되지. 이렇게. 음, 이렇게 꺾이는 날까지, 예, 기다려야 됩니다. 아, 이것도 넋두리 한번 해볼게요. 내 자산의 오십 퍼센트만 들어가야 됩니다. 분할로 열, 십 퍼센트, 십 퍼센트, 십 퍼센트, 십 퍼센트 내가 만약에, 예, 고포스를 산다면, 음, 둘째 날까지 들어갔는데 오이씨, 오일선이 안 꺾여. 그럼 셋째 날 레버리지를 섞어야 돼. 몇 프로? 내가 비중이 이십 퍼센트니까 여기에 레, 레버리지를 이십 퍼센트 섞으면 어떻게 돼요? 내 손실은 여기서 스탑이 되는 거야. 예. 그리고 일, 저는 택시를 하니까 직장에 가, 어, 일하러 가는 거야. 갔다가 이렇게 꺾일 때 여기서 이제, 예, 레버리지를 정리를 하게 됩니다. 음, 이해되시죠? 음. 자, 이게 무슨 이야기냐? 아, 요거는 다음 시간에 하겠습니다. <laughs> 시간이 길어지니까. 자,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개인적인 선택이니까 누구의 말을 듣고 할 수가 없는 상태예요. 본인이 알아야 돼. 본인이. 음, 그러니까 리딩 방송이 아니에요. 예. 본인이 선택입니다. 본인의 선택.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